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종목, 동구 바이오 제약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동구바이오제약 지금 현재 너무나 좋은 모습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우리가 무조건 잘 지켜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큰 수익 줄수 있거든요 자 이러한 차트적인 움직임 그리고 재료적인 흐름 앞으로 어디서 사서 어떻게 팔아야 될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동구바이오제약 어제 어마어마한 상승 이후부터 지금 살짝 눌려주고 있는데 눌린 척하다가 미친듯한 고가 한번 제대로 찍어주고 지금 다시 한번 시가로 회귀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한번 눌리겠죠 우리가 이런 눌림목 타이밍들을 잘 잡아 봐야 될 텐데 어떤 이슈 때문에 올랐느냐 잠깐 보시자면 자 동구 바이오제약이 자 세계 최초 조류 복합제 개량 신약 품목허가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뭐 말에 무엇하겠습니까 특징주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 사람들이 딱 듣고 혹할만 해야 돼요 그런데 일단 세계 최초 붙었죠 더군다나 조류 복합제 붙었죠 신약에다가 제일 중요한 품목허가가 붙었습니다 자이 정도만 해도 엄청난 건데. 여기에 저출산, 수혜주 관련해서 새로운 테마로도 엮일 가능성까지 있다 보니까 지금부터 우리가 무조건 지켜보셔야겠는데요. 더군다나 신고가를 완벽하게 갱신해 줬는데 상한가급으로 마감해주고 나서 다시 한번 고가를 갱신해 줬다. 자, 지금부터 눌린다면 다시 한번 물량 소화해주고 n 자형 파도 그릴 수밖에 없는 그런 엄청난 종목이 나왔다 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월봉차트 보실게요. 월봉차트 보시면 좀더 확연히 보이신다. 지금 바닥을 확실히 잡고 바닥을 확실히 잡고 올라가는 거고. 더군다나 거래 대금까지 터트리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 진정성은 조금 더 더해진다고 볼수 있겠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눌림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자, 이러한 음봉 양봉 작아 보이지만 못해도 20%씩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들 우리가 무조건 줄 수밖에 없으니까 반드시 꼭 챙겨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좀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특히나 주봉상 구름대를 벗어나는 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이러한 그런데 최근에 바닥을 한번 잡아주고 또한번 쌍바닥을 잡아준 다음부터 추세를 이겨내면서 자, 이러한 구간들 완벽하게 돌파를 해 주고 거래금까지 실렸습니다. 더군다나 뉴스까지 붙었죠. 그렇게 되면 추가적으로 눌림 이후부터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신호 우리가 충분히 예견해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무엇보다 이러한 상승세를 만든 수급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 자, 그 수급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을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이 시작하면서 좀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수록 날수 있겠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수납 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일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기까지도 한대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한 종목! 열배폭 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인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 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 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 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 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시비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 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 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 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천에서 3천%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천억에서 2천억 정도 지금 2월 바닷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특징주부 붙이냐에 따라서 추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거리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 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쟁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시비발에 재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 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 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외인 쪽 기관 쪽에서 지금 오늘도 오늘도 샀다라는 거예요. 고점에서 팔아 먹은 듯하지만 오늘도 미친 듯이 샀고 중요한 거 금투 쪽에서 이렇게 많은 물량 들어왔는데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 투신도 마찬가지 삼호 펀드도 마찬가지. 더 샀다는 거거든요. 더 샀다. 그리고 기타 법인도 더 샀다. 무려 얼마? 24만 주나 더 샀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런 구간에 샀다라는 건 뭐겠습니까? 더 위쪽에서 팔아 먹겠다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저런 세력들과 함께 같이 움직인다면 수익을 안 줄래야 안줄 수가 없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추격매수하지 마시고 작정하고 올린 거거든요. 지금 시가총액 이제 2천억밖에 안 돼요. 그런데 거래대금 써가지고 바닥건에서 이렇게 올린 거면 절대 여기서 안 끝납니다. 무조건 엄청난 파동 한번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눌릴 때 가져가세요. 눌릴 때 아셨죠? 왜냐하면 분봉상 흐름 보시면요. 저 위아래 지금 괴랄합니다. 아직 물량 매집이 조금 덜 됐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올린 척하다 빼버리고 올린 척하다 빼버리고 이런 모습 들을 많이 보여 줄 거예요. 만약에 물량 매집 완벽하게 된 상태에서 위쪽으로 올릴 때는 어떤 모습 보여 준다? 그렇죠. 대원 전선처럼 이런 식으로 올려 버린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려 버려요. 그런데 아직 저가권에서 물량 매집 완전히 안 됐기 때문에 갭 띄우고 나서 또 다시 물량 모아가지고 다시 올리고 나서 다시 털어주면서 다시 물량 모으고 있고 이렇게 떨어지는 와중에도 계속해서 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팔지 마시고 여러분들 눌릴 때잘 사보시면 추가적인 슈팅 반드시 줄 수밖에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렇지 않고 자칫 추격 매수하고 손절, 추격 매수하고 손절. 그럼나 혼자 마이너스 50% 60% 때려 맞고 있는데 오히려 내려올 때 샀던 사람들은 매수하고 수익, 매수하고 수익 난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로 추격 매수하지 말라라고 다시. 저 말씀드리면서 자 지금부터 무조건 사야하는 세력의 확실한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확률 높은 목표가 와 재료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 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 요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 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 가셔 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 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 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 주시고요. 외부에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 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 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